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We Generation Human in Love와 함께 모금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국내 저소득 가정 청소년들의 학습비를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께서 후원해주시는 금액은 힘든 환경 속에서도 공부하는 아이들을 지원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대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청소년들의 멘토링을 돕고는 있지만 운영비가 없어 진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멘토링을 통해 청소년들이 꿈을 꿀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이번 캠페인으로 저희와 여러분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나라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힘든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해 줄 수 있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해주시는 후원자분들을 위해 저희 스텔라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을 후원해주시는 분들께는 스텔라 사인 CD와 사인 폴라로이드를 각각 10분께 드릴 예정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청소년들이 날개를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을 통해서 아이들은 큰 꿈을 꾸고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세요.